에너지 팝 핫식스 핫식스 롤 챔피언스 서머 팔 강 두 번째 경기입니다. 이 세트.
아, 이거 뒤잡혔거든요.
아리가 같이 올라가요. 두 템보다 빨리 올라가요.
뒤잡혔어요.
그리고 자크가 워낙에 호응이 좋은 챔프라.
이거 둘 다 죽겠는데요.
네, 아리
둘 다.
아, 나이스 플레이네요.
아리 빠른 별 진짜 빨라요. 빠른 별.
진짜 빨라요. 지금 굉장히 셌겠죠.
네.
그리고 자크가 워낙 호응이 좋아요. 자르반 자크면 되게 무서워요.
자, 역. 네. 고릴라 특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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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특패가 역할 좀 해줘야죠.
빠졌어요, 정전에.
어,
특패.
이거 잡아야 돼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네, 그렇죠.
잡아야 돼요.
글자만 잡아야죠. 글자만 잡아야
잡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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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나마 다행이에요.
와, 이거는 예, 콩 선수가 정말
그나마.
네, 자기까지는 안 됩니까?
가만. 자, 여기서 오, 지금
자기까지는
문제는
와일드카드 안 들어갔어요.
막타.
아, 실제로
아, 오, 예, 빠른
와, 빠른 별.
이게 진짜 빠른 별이에요.
별.
빠른 별의 성향이 이렇습니다.
빠른 별을 비추면
자, 더 제파가 어디 갔어요?
그렇죠, 이것도.
제파가. 아, 제파에서 안 끝나겠죠? 고릴라도 죽겠죠? 그리고 타워까지 내줄 겁니다. 이빨 아주 잘 과감하게. 오, 레넥톤도 오죠?
아, 잘 들어갔어요. 그래도 잘 들어갔어요.
어, 예.
잘 끊었어요, 나진실드.
순식간에. 네, 네. 썼으니까 한 번에 타워 깨고. 자, 자크 정.
아, 바운스.
하지만.
아, 이니시가 좀 완벽하게 들어갔어요.
네. 자, 싸움 시켜봐야죠. 아, 바이전사.
아, 아이고.
자, 레넥은 강직 펴고 어떻게든 버텼.
어.
아, 클템.
안 오면 그냥 드래곤 먹으면 돼요.
자, 여기서 한 명.
아, 근데 이거 나비가, 어, 나비가 그냥
자, 사이.
나비가 헤일이
죽어버렸어요.
네.
의미가 없죠?
죽고 헤, 헤일이 빠졌어요, 또.
안 싸우는 게 나아요. 안 싸우는 게.
그리고 트위치도 왔어요.
아, 프로스트가 그걸 놓칠 리가 없죠. 프로스트가.
네.
프로스트가 그걸 놓칠 팀입니까, 진짜?
샤이의 자크는
자, 레넥톤, 레넥톤이 요거 쓸어 담아야 돼요.
네.
레넥톤이 쓸어 담아야 돼요. 레넥톤이.
그렇죠. 싸움은 끝까지 봐야 돼요.
레넥톤이.
다 빨피, 다 빨피.
아!
아. 네.
큰일 났습니다.
자, 세 명, 세 명, 세 명, 세 명 중.
자, 그래도 어, 자, 케이틀린, 케이틀린, 제파.
트위치 잡았습니다. 더블 킬.
자, 잡네요.
상대편 네 명 잡았어요. 그리고 패시브까지
야, 에이스.
와, 이거는 이니시가
에이스 트리플 킬. 자, 여기서 한번
<laughs>
좋아요.
싸워줍니까?
땡, 아, 잘 들어갔어요.
자크. 아, 약간 넘어간 것 같은.
잘 들어갔어요.
오, 예.
네.
잘 피했어요.
아, 오쪽에도.
잘 피했어요. 근데 바위, 아, 아, 나는 별이 이걸 원딜을
아, 오히려 제파가 뜯겨. 제파가.
네.
끊었어요.
아!
최고의 시나리오.
두 명 잡았어요.
아리.
만 해도 거의, 예.
다시 볼까요?
아리가 기가 막히게 진짜, 예,
진영이 너무 좋았어요. 죽음 불고 소나기 뻥.
아,
케이틀린은 포착을 했고,
아, 일단 아리가 너무 셌어요.
네.
그래서 이런 상황이 애초에 나오면 안 되는 거였는데 실드 입장에서는 이런 상황이면은 역전.
자, 옆에서! 자, 기습! 기습!
자, 회심의 카드가
아! 지금은 크레센도가 진짜 잘 들어갔어요.
네. 자, 프로스트 이제 공 하나씩 들어오거든요. 공 필요!
아이
다섯 킬로
나이스.
녹습니다.
아리 미쳐 날뜁니다. 클템도.
뒤에도 있어요.
근데
아, 아리가 없고
뒤에 있어요.
아리가 아리가 뒤에 있어요.
데마시아.
아리가 뒤에 있어요. 크레센도.
크레센도 차크라.
그럼 아리가 오죠.
안 싸웁니다. 저승사자예요, 아리는.
전투의 지속력이 안 됩니다. 전투 지속력에서 못 이겨요.
네, 아리 왔어요.
전투의 지속력에서 못 이겨요.
악살도 더블 킬.
지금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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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요, 살았어요.
꾹 잡고요. 스페이스 아리 쌍끌이 트리플 킬.
Triple kill.
야, 이게 진정한 쌍끌이입니다.
네.
네.
이것도 항복선언 나올 만한 상황입니다.
네. 아,
아리가
알이 날아다녀요.
아, 써렌 나왔네요.
써렌.
와.
야, 프로스트.
사실 이 팀 체제 참 강현종 감독이 기가 막힌 시스템 만드는 거고 식스맨 체제 강현종 감독
그렇습니다. 네.
뭐 이런 여러 여러 분야가 있을 때는 쉬면 안 된다라는 게 정설이었었거든요.
어떻게 쉬어요?
아니.